베트남은 지금 성장의 저주에 직면했습니다. 수많은 한국 기업 진출에도 불구하고 현지 근로자들의 연봉은 지난 마흔여덟 개월 동안 사실상 정체되었습니다. 아무리 숙련된 베테랑이라도 현장 매뉴얼은 이해 불가능한 전문 용어로 가득 차 있어 치명적인 불량을 만들고 승진에서 영원히 배제되는 보이지 않는 장벽에 갇혔습니다. 꽝민이라는 한 청년의 인생이 그 절망을 대변합니다. 사 년차 숙련공인 그는 매번 지시를 오해해 질책을 받았고 임금은 늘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영원히 하청 노동자로 살아야 한다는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절망의 나락에서 꽝민이 운명을 바꾼 것은 단 일 년이었습니다. 그는 현장 용어 중심의 한국어 세 글자를 이해하는 것에 집중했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마흔여덟 개월 동안 꿈도 꾸지 못했던 연봉 최대 삼십 퍼센트 상승이라는 실질적인 대가를 받은 것입니다. 꽝민의 성공은 베트남 전체의 임금 지도를 바꿨습니다. 한국어는 이제 계급 사다리가 되었고 스물곳뿐이던 세종학당은 모두 만석, 대기자만 수천 명에 달합니다. 한국어 한 줄 읽는 능력이 이제는 운명을 바꾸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꽝민은 성공 후 한국 본사의 관리직 제안을 거절하고 지식 나눔이라는 의외의 결정을 내립니다. 과연 그가 남긴 마지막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일 장 삼십 퍼센트의 벽. 기계 소음이 오전 일곱 시부터 시작됩니다. 귓속을 파고들었죠. 컨베이어 벨트가 돌아가는 소리. 유압 프레스가 내리찍는 진동. 십이 시간 동안 멈추지 않았어요. 손목은 늘 기름때로 검었습니다. 손톱 밑까지 파고든 쇳가루. 비누로 세 번 씻어도 지워지지 않았죠. 월급은 이백팔십 달러였습니다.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같았어요. 이 년 전 삼백 달러로 올랐지만 물가가 더 빨리 올랐죠. 동생 학비 백이십 달러, 어머니 약값 예순 달러, 방세 여든 달러. 제게 남는 건 스물 달러였습니다. 어느 날 휴게실에서 소문을 들었어요. 한국어 할 줄 아는 애들 연봉 삼십 퍼센트 올랐대. 귀를 의심했습니다. 같은 기계 옆에서 일해도 언어 하나로 여든네 달러가 더 생긴다니. 동료 탄이 낮게 속삭였죠. 진짜야. 한국 공장장이 직접 공지했어. 매뉴얼 읽을 수 있는 사람 추가로 뽑는데. 가슴이 뛰었습니다. 여든네 달러면 동생이 일 년을 더 다닐 수 있었어요. 어머니 약도 끊기지 않았죠. 하지만 동시에 식었습니다. 저는 베트남어도 겨우 읽는 수준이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학교를 그만뒀죠. 한국어라니. 한 글자도 몰랐습니다.
나한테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이야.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보며 여든네 달러를 계산했죠. 한 달이면 천팔 달러. 일 년이면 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국 공장장이 현장에 나타났어요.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한국어 해석 가능한 인력 추가 채용 예정입니다. 지원자는 인사팀으로. 심장이 터질 듯 뛰었죠. 하지만 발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제 주위 노동자 백이십 명 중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어요. 모두 저처럼 생각했던 거죠. 한 글자가 사람 값을 올린다니. 말도 안 된다고. 이 장. 스물 개의 문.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친구 란을 따라 시장에 갔죠. 생선 가게 옆 낡은 게시판에 종이 한 장이 붙어 있었어요. 세종학당 한국어 무료 과정. 선착순 마흔 명. 매주 화목 저녁 일곱 시. 란이 제 팔을 잡았습니다. 꽝민, 이거 해봐. 공짜잖아. 고개를 저었어요. 퇴근이 오후 일곱 시. 수업까지 가려면 삼십 분을 달려야 했죠. 몸이 버틸 리 없었습니다. 하지만 꽝민은 이미 등록 장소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이십 분 후 저는 신청서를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이름을 쓰는 손이 떨렸죠. 오 년 만에 연필을 잡았습니다. 글씨가 흔들렸어요. 첫 수업은 목요일이었습니다. 공장에서 전력으로 달렸죠. 땀이 등을 적셨어요. 일곱 시 삼 분 전에 도착했습니다. 교실은 작았어요. 낡은 선풍기 세 대, 플라스틱 의자 스물다섯 개, 칠판 하나. 그게 전부였습니다. 학생은 스물세 명이었죠. 나이는 열여덟 살부터 마흔다섯 살까지. 모두 공장 노동자였습니다. 한국인 여자가 들어왔어요. 이름은 하나. 삼십 대 초반으로 보였죠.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처음 배우시는 분? 스물세 명 모두 손을 들었어요. 저도 그중 하나였죠. 하나가 칠판에 글자를 썼습니다. 한국어는 재능 테스트가 아닙니다. 끈기 테스트죠. 그 말이 가슴에 박혔어요. 처음으로 누군가 제게 할 수 있다고 말해준 느낌이었습니다. 첫 수업은 자음이었죠. 기역, 니은, 디귿. 열네 개의 자음을 배웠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연필을 쥐는 게 오 년 만이었죠. 하나는 천천히 반복했습니다. 저는 따라 썼어요. 한 획 한 획. 수업이 끝났을 때 시계는 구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집까지 사십 분. 내일 출근은 오전 일곱 시. 잠은 사 시간밖에 못 잤죠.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가슴이 뛰고 있었어요. 하나가 문 앞에서 저를 불렀습니다.
꽝민 씨, 당신 인생의 첫 문을 여는 건 지금이에요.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삼 장. 야근의 벽. 수업 삼 주 차였습니다. 자음과 모음을 겨우 익혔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현장 반장 롱이 저를 불렀습니다. 꽝민, 이번 주 야근 사 일 추가야. 심장이 내려앉았어요. 야근은 오후 십일 시까지였습니다. 수업 시간과 완전히 겹쳤죠. 반장님, 목요일만은 빼주실 수 없을까요? 롱이 비웃었습니다. 한국어 공부한다며? 그거 해서 뭐하게? 대답할 수 없었어요. 롱이 다가왔죠. 언어가 밥 먹여주냐? 손 빠른 게 중요하지 글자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날 저녁 수업에 가지 못했습니다. 기계 앞에 서서 십이 시간을 더 일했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사 일 동안 수업을 빠졌어요. 목요일 밤 야근이 끝났습니다. 오후 십일 시 이십 분. 몸이 천근만근이었죠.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쓰러졌어요. 그런데 얼굴에 뭔가 떨어졌습니다. 세종학당 교재였어요. 침대 위에 놔뒀던 책이 떨어진 거죠. 표지가 보였습니다. 기초 한국어. 펼쳤어요. 삼과. 자음과 모음의 결합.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왜 우는지 몰랐어요. 그냥 눈물이 흘렀습니다. 롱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죠. 글자 몇 개 안다고 너 월급이 달라질 것 같아? 모르겠었습니다. 정말 달라질까? 아니면 그냥 시간 낭비일까? 하지만 책을 덮을 수 없었어요. 새벽 이 시까지 교재를 봤습니다. 다음날 출근 시간까지 삼 시간. 잠은 이 시간밖에 못 잤죠. 사 장. 첫 문장이 열리다. 수업 칠 주 차였습니다. 단어를 배우기 시작했죠. 하나가 칠판에 썼어요. 점검. 두 글자였습니다. 발음했어요. 점, 검. 뜻을 물었죠. 기계나 상태를 확인한다는 뜻입니다. 가슴이 뛰었어요. 공장 매뉴얼에서 본 적이 있었습니다. 한자로 써 있었죠. 읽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알았습니다. 점검. 확인한다는 뜻. 하나가 예문을 썼습니다. 장기 가동 시 반드시 점검할 것. 천천히 읽었어요. 장기 가동 시. 버벅거렸죠. 하지만 읽었습니다. 처음으로 문장을 읽었어요. 다음 날 공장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기계 십이 번 라인. 드르륵 드르륵. 평소와 달랐죠. 진동이 불규칙했어요. 매뉴얼을 펼쳤습니다.
한국어로 써 있었죠. 항상 그냥 넘겼던 페이지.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장기 가동 시 부품 마찰 발생. 반드시 점검할 것. 읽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점검표를 찾았어요. 부품 마찰 위치 확인 항목. 체크리스트가 있었죠. 손이 떨렸습니다. 체크 포인트를 하나씩 확인했어요. 삼 번 항목. 유압 실린더 연결부. 여기였습니다. 볼트가 헐거웠죠. 롱을 불렀어요. 반장님, 십이 번 라인 점검 필요합니다. 롱이 의아한 표어로 다가왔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매뉴얼을 가리켰죠. 여기 써 있습니다. 장기 가동 시 점검하라고요. 롱이 매뉴얼을 봤어요. 한국어였습니다. 읽을 수 없었죠. 저를 쳐다봤습니다. 내가 이걸 읽었어? 고개를 끄덕였어요. 롱이 정비팀을 불렀습니다. 십 분 후 볼트를 조였죠. 기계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왔어요. 손을 봤습니다. 여전히 기름때로 검었죠. 하지만 달라 보였어요. 이 손이 매뉴얼을 읽었습니다. 기계를 살렸죠. 하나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읽은 그 한 단어가 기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점검. 제가 진짜로 읽었어요. 답장이 왔어요. 꽝민 씨 축하합니다. 당신의 첫 문이 열렸어요. 오 장. 감사팀 방문. 수업 십이 주 차였습니다. 문장을 만들 수 있게 됐죠. 하지만 여전히 어려웠어요. 기술 용어, 한자어, 전문 단어. 매뉴얼은 그런 단어들로 가득했습니다. 어느 월요일 아침이었어요. 공장 입구에 검은 승용차 세 대가 섰습니다. 한국 본사 감사팀이었죠. 예고 없는 방문이었어요. 현장이 얼어붙었습니다. 감사팀 네 명이 작업장으로 들어왔죠. 양복을 입은 남자가 롱에게 말했어요. 부품 주기적 마모율 점검표 보여주세요. 롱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마모율, 점검표. 단어는 알았지만 정확한 의미를 몰랐죠. 그게 어떤 서류 말씀이신지. 감사팀 남자가 서류를 내밀었어요. 한국어로 가득 찬 문서. 제목이 보였습니다. 장기 가동 시 부품의 주기적 마모율에 대한 점검표. 롱이 당황했습니다. 문서를 읽을 수 없었어요. 직원들을 돌아봤죠. 모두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무도 읽을 수 없었어요. 감사팀이 압박했습니다.
현장에서 이걸 해석할 사람 없나요? 본사 기준으로는 필수 문서입니다. 침묵이 흘렀어요. 삼십 초. 일 분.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손이 떨렸죠. 혹시 제가? 하지만 두려웠어요. 틀리면 어떡하지? 창피당하면 어떡하지? 그런데 발이 움직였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제 의지와 상관없이 앞으로 나갔어요. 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저를 봤습니다. 롱의 눈이 커졌죠. 감사팀 남자가 서류를 건넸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서류를 펼쳤죠. 첫 줄을 읽었어요. 부품 주기적 마모율 기준치 확인 항목. 천천히 읽었습니다. 주기적 마모율 기준치. 세종학당에서 배운 단어들이었어요. 하나가 구 주차에 가르쳐준 기술 용어. 두 번째 줄을 읽었죠. 유압 실린더 교체 주기 백팔십 시간 이후. 감사팀이 물었습니다. 현재 가동 시간은? 점검표를 확인했어요. 십이 번 라인 가동 시간 백오십육 시간. 백오십육 시간입니다. 허용 범위 아닙니다. 감사팀 남자가 저를 봤어요. 지금 이걸 해석한 게 당신입니까? 네. 마모율은 허용 범위 아닙니다. 교체 주기는 백팔십 시간 이후로 보고 있습니다. 롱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감사팀이 고개를 끄덕였죠. 정확합니다. 그 순간 무릎이 풀렸어요. 하지만 서 있었습니다. 서류를 롱에게 돌려줬죠. 육 장. 단 한 사람. 감사팀이 회의실로 들어갔습니다. 롱이 저를 불렀어요. 꽝민 따라와. 다리가 떨렸죠. 회의실 문을 열었습니다. 감사팀 네 명이 앉아 있었어요. 앉으세요. 의자에 앉았습니다. 감사팀 리더가 물었죠. 한국어 어디서 배웠습니까? 세종학당입니다. 십이 주째 다니고 있습니다. 매뉴얼은 읽을 수 있습니까? 기본적인 기술 용어는 가능합니다. 리더가 노트북을 돌렸어요. 화면에 매뉴얼이 떴습니다. 이 부분 읽어보세요. 눈을 가늘게 떴죠. 글자가 작았어요. 기계 이상 발생 시 긴급 정지 절차. 첫째, 비상 버튼 작동. 둘째, 유압 차단. 천천히 읽었습니다. 버벅거렸죠. 하지만 읽었어요. 리더가 물었습니다. 왜 한국어를 배웠습니까? 대답이 막혔어요. 돈 때문이었습니다. 연봉 삼십 퍼센트 인상. 하지만 그것만은 아니었죠. 뭔가 달라지고 싶었어요. 제 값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리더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꽝민 씨, 당신은 오늘 우리를 도왔습니다.
현장 백이십 명 중 단 한 사람이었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눈물이 차올랐어요. 참았죠. 틀릴까봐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칠 장. 삼십 퍼센트의 증명. 일주일 후 인사팀에서 호출이 왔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죠. 인사팀장이 서류를 내밀었어요. 꽝민 씨 직급 조정 통보입니다. 서류를 받습니다. 새 직급. 헬프데스크 기계관리 연계직. 월급 삼백육십 달러. 이십팔 퍼센트 인상이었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삼백육십 달러. 여든네 달러가 아니라 여든 달러 인상. 거의 삼십 퍼센트였죠. 인사팀장이 설명했습니다. 업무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현장 기계 이상을 한국어 매뉴얼 기준으로 확인. 둘째, 본사 기술팀과 일 차 소통. 셋째, 한국어 못하는 노동자들의 문서 독해 지원. 세 번째 항목이 가슴에 박혔어요. 문서 독해 지원. 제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여기에 어울릴까요? 목이 메었죠. 인사팀장이 말했습니다. 꽝민 씨, 당신은 단지 기계를 고친 게 아닙니다. 사람을 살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당신에게 이십팔 퍼센트를 올립니다. 눈물이 터졌습니다. 오 년 만에 처음 울었어요. 인사팀장이 휴지를 건넸죠. 그날 밤 하나에게 전화했습니다. 울면서 말했어요. 선생님, 제가, 제가 해냈습니다. 하나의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꽝민 씨, 축하해요. 당신이 해냈어요. 다음 날부터 새 업무가 시작됐습니다. 동료들이 물어왔어요. 꽝민, 이 매뉴얼 뭐라고 써 있어? 점검하라는 뜻입니다. 여기 이 단어 보세요. 점검. 천천히 가르쳤습니다. 점검. 마모율. 교체. 하나가 제게 가르쳐준 것처럼 동료들의 눈이 반짝였어요. 꽝민, 너 선생님 같아. 웃었습니다. 제가 선생님이라니. 하지만 나쁘지 않았어요. 팔 장. 두 번째 인생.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세종학당 중급반에 올라갔죠. 하나가 제안했어요. 꽝민 씨, 입문반 보조교사 해볼래요? 심장이 뛰었습니다. 선생님, 저 같은 사람이 선생님이 될 수 있을까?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하나가 웃었어요. 당신만큼 학생들 마음 아는 사람 없어요. 해보세요. 첫 수업은 목요일이었습니다.
입문반 교실에 들어갔죠. 학생 열여덟 명. 모두 공장 노동자. 나이는 열아홉 살부터 쉰 살까지. 손이 떨렸어요. 칠판 앞에 섰습니다. 분필을 잡았죠. 안녕하세요. 저는 꽝민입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학생들이 저를 봤어요. 저는 여섯 개월 전까지 여러분과 똑같았습니다. 한 글자도 몰랐죠. 한 학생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잖아요. 웃었어요. 선생님 아닙니다. 그냥 여섯 개월 먼저 배운 사람이죠. 칠판에 글자를 썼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여섯 개월 전 하나가 쓴 것처럼. 한국어는 재능 테스트가 아닙니다. 끈기 테스트죠. 학생들의 눈이 반짝였어요. 여섯 개월 전 제 눈처럼. 수업이 끝났을 때 한 학생이 다가왔습니다. 열아홉 살 소녀. 이름은 미였죠. 선생님, 저도 월급 오를 수 있을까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여섯 개월 전 제 질문이었어요. 미씨, 한 글자씩 읽다 보면 어느 날 문장이 읽혀요. 그럼 세상이 달라집니다. 미가 고개를 끄덕였죠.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거울을 봤어요. 여전히 기름때가 손에 묻어 있었죠. 하지만 달라 보였습니다. 여섯 개월 전 저는 이백팔십 달러짜리 기계 보조였어요. 지금은 삼백육십 달러짜리 헬프데스크 연계직. 하지만 돈만 바뀐 게 아니었습니다. 제 역할이 바뀌었어요. 제 가치가 바뀌었죠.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하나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선생님, 이 언어는 제 월급만 바꾼 게 아닙니다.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답장이 왔습니다. 꽝민 씨, 당신이 이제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차례예요. 창밖을 봤습니다. 공장 불빛이 반짝였죠. 내일도 기계는 돌아갈 겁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냥 기계 보조가 아니었어요. 저는 누군가의 문을 여는 사람이었습니다. 한 글자, 한 단어, 한 문장씩. 그렇게 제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됐습니다.